자, 오늘 어떤 지역을 한번 살펴볼까요, 전문가님?
자, 오늘은 예, 대한민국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충청남도 서산시에 예, 우리가 예, 아파트를 보겠는데요. 자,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왜 제가 추천드리냐? 아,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첫 번째는 뭐니 해도 부동산 가격은 예, 저평가되어 있고 저렴한 가격에 내가 투자를 해야 예, 향후 시세 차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세 가격이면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세 번째는 주변에 열여섯 개라는 그런 산업단지, 아, 현재는 열한 개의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고 있고, 그리고 세 개의 산업단지가 조성 중에 있고, 두 개는 타당성 조사를 심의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에 산업단지가 많다는 것은 바로 일자리가 많이 증가한다는 것이고, 일자리가 많다는 것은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좋습니다. 주변도 열여섯 개에 달하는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후 수요가 풍부하게 자리 잡고 있는 충청남도 서산으로 가볼 건데 이 지역에서는 어떤 유형의 투자처를 주목을 해보면 좋을까요, 전문가님?
자, 충청남도 서산시입니다. 아, 일단 서산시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는 좀 알아야 되겠죠. 바로 우리가 아, 서해 예, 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간다면은 아, 우리가 서해대교를 만나게 됩니다. 아, 바로 그 지역이 당진이고 그 밑에가 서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서산하면 떠오르는 게 목장이 아마 생각날 겁니다. 현대아산에서 그 목장을 두고 있는 곳이 바로 서산인데요. 자, 이 지역의 위치는 예, 우리가 아, 서울, 서서울 톨게이트죠. 자, 그곳에서부터 서산 아이씨까지 예, 예, 우리가 한 칠십칠 킬로미터 되는데요. 자, 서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칠, 팔 분 대면은 아, 본 매물지에 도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추천 유형입니다. 아, 쓰리룸 아파트인데 아, 이십팔 평형인데 서울의 삼십사 평형 크기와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총 규모는 아, 이십 층 높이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이 육십팔 점 육오 제곱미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서울로는 사십, 삼십사 평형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시세가 저렴합니다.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아, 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굉장히 시세가 저렴하기 때문에 향후 사, 오 년 정도 가지고 가신다면은 높은 시세 차익도 기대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야, 이게 저 전문가님께서 말이죠. 말씀을 딱 주시는데 차분하면서 아주 잘 정리된 정보를 주다 보니까 믿음이 굉장히 가는 것 같은데, 자, 서산 아이씨에서 가깝게 위치한 쓰리룸 아파트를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이 지역의 쓰리룸 아파트 시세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충남 서산은 어떤 지역인지 주거 환경의 입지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동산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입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입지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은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향후 내가 시세 차익을 걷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서산의 아파트 입지입니다. 바로 이 지역은 우리가 서산 아이씨에서 우리가 그 매물지까지 칠, 팔 분대면 도달이 가능한데요. 자, 바로 차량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서산 하면은 바로 위에는 우리가 북쪽으로는 당진이 위치해 있습니다. 당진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서쪽으로는 태안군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는 우리가 당진, 그 다음에 아산, 그리고 홍성, 아래쪽에도 자, 홍성이 이렇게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 중심지에 바로 서산이 있고, 서산은 구도심지가 있고 신도심지가 있습니다. 자, 본 매물은 신도시를 예, 우리가 이루고 있는 그런 예, 서산 테크노밸리에 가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지역은 특히 서해안 고속도로를 어, 이용하기가 좋고, 어, 그리고 어, 당진, 예, 그리고 대전 간 그러한 고속도로를 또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가 일반 국도를 이용할 때는 이십구 번 국도죠. 우리가 홀수 번호의 국도는 특히 우리가 남과 북을 연결하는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삼십이 번 국도, 아, 이거는 짝수 번호죠. 바로 동과 서를 연결하는 아, 그러한 라인이다라고 참고해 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충남 서산에 테크노밸리가 조성이 되면서 엄청난 배후 수요가 발생을 하고 있는 충남 서산시 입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그럼 이 지역의 개발 호재는 또 어떤 게 있을지 고경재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자, 충남 서산시, 아, 이곳에는 아, 미래 가치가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일 차, 아, 일 차 구도심이 있습니다. 바로 서산시청, 예, 행정기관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죠. 자, 이곳은 아, 주거들이 많이 예, 낙후되어 있고 오래됐기 때문에 구도심이 예, 일 차 개발로 어, 이루어지는 데인데요. 자, 구도심 중에 읍내동이랄지 야, 동문동 일대 이런 일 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우리가 구도심이 예, 협소하다 보니까 아, 이 차 개발로 예, 남쪽, 서남쪽으로 자, 이 차 구도심 예, 주변으로 확장이 되어가고 있는 아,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 차 개발은 예, 성림동이랄지 아, 예천동 일대 바로 아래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삼 차 개발지입니다. 이 삼 차 개발지는 어, 바로 예, 구도심과 아, 거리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약 예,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그러한 곳이고요. 자, 이곳은 테크노밸리로 개발이 되는데, 자, 한화그룹이 중심이 되어 있는 아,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테크노밸리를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지역에는 부지가 백구십구만 제곱미터, 우리가 약 육십만 천여 평에 달하는 굉장히 넓은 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곳은 이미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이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약 삼백여 개의 기업들이 입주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연간 매출액만도 약 삼조 원대, 엄청난 규모의 그런 테크노밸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고용 창출 효과만도 만 팔천여 명에 이르고요. 그리고 이곳에 새롭게 조성되는 아, 미니 신도시로서 자급, 자족도시로 어, 우리가 들어선다는 아, 그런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충남 서산의 인구 추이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구가 많이 증가한다는 것은 그곳에 일자리가 많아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특히 서산시 중에서도 성현면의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세대수 역시 계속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서산시가 살기 좋은 곳, 일자리가 많은 곳, 아, 그리고 개인 소득이 높아지는 그런 지역 중에 한 곳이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하, 우리 고경재 전문가님께서 서산의 그 개발 호재에 대해서 어, 정보도 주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거야말로 뭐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져잡고 마당 쓸고 돈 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니 신도시급으로 조성된 서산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다양한 개발이 지속되고 있는 충남 서산의 미래 가치를 주목을 해보시겠고요. 이제 이 지역의 쓰리룸 아파트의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주세요.
자, 충남 서산시 쓰리룸 아파트입니다. 아, 이십팔 평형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예, 서울의 삼십사 평형 아파트와 아, 거의 맞먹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가격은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이때는 예, 우리가 전세를 끼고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세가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아, 따라서 전세를 안고 투자를 했을 때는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예, 적은 돈으로 우리가 미래 가치가 높은 서산 지역의 쓰리룸 아파트를 예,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실거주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팔천오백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거주자들은 자, 이곳은 특히 투기, 투기 가격이랄지 아, 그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아, 대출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따라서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대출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 오천오백만 원을 가지면은 내가 직접 예, 들어가서 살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아, 노후 준비가 안 된 분들이 월세를 받기 위해서 투자하실 수도 있겠죠. 자, 이 경우에는 아, 우리가 임대보증금이 아, 이천만 원에서 월 사십만 원 정도가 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경우에 대출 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활용하셨을 때 우리가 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라는 적은 돈을 투자해서 약 수익률이 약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그런 수익률을 누려볼 수가 있는 좋은 아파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경제, 경제, 고경제 전문가님께서 시세를 좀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다시 한번 쓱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서산 쓰리룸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 그리고 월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에서 한 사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입주 시의 실투자 금액은요, 오천오백만 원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남 서산에서 쓰리룸 아파트를 볼 때 꼭 체크를 해야 될 사항을 우리 경제경제 고경재 전문가님께서 짚어주시겠습니다. 선생님.
자, 충남 서산시 같은 경우는 보통 중 대형 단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본 매물은 단지 규모가 중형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태양광 집열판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 절감이랄지 관리비 절감에 유리한 그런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내 커뮤니티 시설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새는 뭐 게스트 하우스, 그 다음에 뭐 다목적, 예, 그 다음에 다목적실, 그리고 주민회의실이랄지, 그리고 휘트니스, 예, 이러한 도서관, 카페, 이러한 다양한, 예, 우리가 커뮤니티 시설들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예, 부부 그리고 자녀의 그런 방들이 분리되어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다라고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충청남도 서산에서 쓰리룸 아파트를 볼 때 체크해야 될 사항까지 어, 중요한 포인트까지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슥 짚어주셨습니다.